로버트! 맞아요. 밀지 마세요! 밀지 마세요. 밀지 마세요. 밀지 마세요. 네, 밀지 마세요. o b e r t Robert. Robert. r 야, 여기 머리 조심하세요 어, 그래, 로버트 셀피 로버트 셀피 로버트 셀피 로버트 캐니어 셀피 요 유월드 시즌 자 이렇게 미시면 사인이 안 되세요 미치 마세요 다치 요 땡큐 h a n k 미치 마세요 미치 마세요 미치 마세요 I love 로 o u I t o u t you, ah, you, you. So r r <봇> Nice. Oh my gosh, so gorgeous! Those are gorgeous, Thanks, thank you!